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네, 몰카 재밌었죠? <laughs> 네. 아, 대구, 대구 진짜 오랜만이에요. 아. 나가신 분 없죠? 네. 네. 아, 재밌어요. 어, 대구 얼마 만이죠? 삼 년 만에 왔어요, 대구를? 다른 스케줄 없었어요? 팬사 때 오지 않았나? 에이씨 팬사 때. 아, 진짜 오랜만이에요. 영화 보신 분 있으세요? 아, 안 보신 분들이 많네요. 네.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 촬영할 때 재밌게 찍었었는데 여러분들도 재밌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랜만이에요.
네.
<laughs> 네.
저희 호야 씨가 준비한 깜짝 이벤트였고요. 저희 배우분들이 화이트데이를 맞아서 특별 선물 준비하셨거든요. 배우분과 감독님이 직접 좌석번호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F의 삼 번.
호명되신 분은 내려와 주세요.
저는
에프 삼 번 없으세요?
저는 좌석 말고요. 올해 스무 살 되신 분 계세요? 아, 거짓말 치시는 분 몇몇 계신 것 같아요. 저기 가운데 손 들고 계신 분. 네네, 맞아요.
오늘 생일이신 분 계세요? 생일 있어요, 생일? 이번 달 생일인 분 계세요? 아, 맞네. <laughs> 저랑 생일 같은 분 계세요? 생일 같아요, 저랑? 진짜 이십팔 일? 나오세요. 네.
호야 씨는 특별히 한 분 더 골라주시면 돼요.
한 분 더, 한 분 더. 어, 네? 네? 저는 무작위로 고를게요. 아이열의 칠 번. 어, 축하합니다.
호명되신 분은 밑으로 내려와. 네, 저희 사인 포스터랑 사탕 선물로 드리고 있거든요.
네, 무대 인사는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한, 한 말씀씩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 아까 미나랑 저랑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아, 호야가 몰카 준비하는데 진짜 심장 떨렸습니다. 너무 <laughs> 죄송해요. 히야 재밌게 보세요.
욕 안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부터 이런 거 안 할게요. <laughs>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오랜만에 봤는데 긴 시간 동안 못 봐서 못 보게 돼서 너무 아쉽고요. 다음에 오면 좀 길게 공연을 했으면 좋겠네요. 네. 영화 재밌게 많이 많이 봐주시고 좋은 소문 많이 내주세요. 전국 투어 하고 싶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인사할게요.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